이제 백마탄 왕자가 왔어. 그래서 내가 재물, 부동산, 건물 이런 기운이 엄청 터지는 운이 들었죠.
드디어 우리나라 최고의 쪽집게 무당을 찾았습니다. 정확한 신점으로 손님들의 인생을 바꿔주는 무당, 인천 칠성암 매화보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선생님, 사람은 초년, 중년, 말년의 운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육십팔 년생 오십팔에 원숭이띠 분들의 평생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분들의 초년과 중년의 운기는 어땠을까요?
와, 나를 말하는 것 같은데 나를 찍으라고? <laughs> 그래, 그게 맞을 돼. 왜냐면 이게 있거든요. 초년의 운에서는 정말 고생이 많았어요. 왜냐면 살고 먹고 살기 힘든 시기, 힘든 세월이니까 돈이 풍족하다? 절대 돈이 안 풍족하지 않았죠. 삶이 너무너무 힘들어서 굴곡이 많았죠. 살아가면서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라 그러죠. 흙수저라 보면 돼요. 금수저, 은수저 별로 없습니다. 흙수저인데 흙수저 중에 거기서도 내가 진주가 나와야 되겠지. 흙속에서도. 그건 나중에 진주가 나오죠. 흙수저 안에 진주가 있어. 흙 속에 진주가 있다 그러죠. 흙 속에 진주가 보물이 몇 개가 있죠. 그 중에 한 사람이죠, 이 사람도. 그래서 초년에는 너무너무 힘들고 삶이 힘들었고, 그리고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쟁취죠. 많이 걸어온 삶이 험난하죠. 그러니까 불 같은 시절, 칼 같은 시절이라 그러게 되겠지. 그만큼 힘들고 험난하게 살아 딱 오면서 이십 대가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삼십 대죠. 그러니까 초년 중경에 힘들게 해서 삼십 대만 쉽게 말하면 뭐냐면 인간 고력이 조금 있었죠. 그러니까 남녀 결혼에 실패, 헤어짐, 이혼할 수도 있는 그런 위기가 한 삼, 사십 대 오죠. 어쩔 수 없이 와요. 근데 언제 좋아지느냐? 내가 사십 대 운반에 오십 대에서부터 말년을 갈 때 뭐가 좋냐? 오십 대 운세부터 좋은 게 뭐냐면 이제 백마탄 왕자가 왔어.
오.
그리고 또 내가 재주와 능력과 기술을 배웠어. 그러니까 혼자가 되든 가정이 되든 어떻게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심한 희, 희로애락이 겹치면서 내가 자신감이 있어. 그래서 재주와 능력과 기술과 배움 어떤 것으로 밥 먹고 사는 데가 있고, 거기에 백마탄 왕자가 뭐야? 동업자, 협력자, 같이 함께하는 사람, 내가 사자. 그래서 내가 재물, 부동산, 또 어떤 건물, 집을 짓고 이런 기운이 엄청 터지는 운이 들어왔죠. 그래서 운이 들어와서 재물의 운이 들어와서 내가 내 재주만큼, 그러니까 내가 내 재주의 능력에 먹고 사는 만큼의 삶이 왔기 때문에 그 삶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걸어가는데, 자, 말년으로 간다 쳐요. 육십 대부터 말년운이에요. 말년운이 나쁘지 않죠. 왜? 내가 축적해놓은 돈, 그러니까 악착 같아가지고 돈을 야금야금 그러니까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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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씩 갖다 놓는단 말이야. 쉽게 말하면 요만큼 먹고 땅 따먹기라 그러지. 쉽게 말하면 땅 따먹기처럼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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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이렇게 해서 끌어모은 돈들이 뻥 하고 터져서 대박이 난 거죠. 대박. 그래서 재물이 상승, 부동산이 돈이 어? 쳤는데 삼, 사억이 올라가서 와 대박. 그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동산으로 인해서 한두 개로 내가 대박을 쳐서 그걸 안고 있으면 내가 돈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자, 내가 상승을 해서 관운, 이게 자식도 있지만 내 신랑, 내 가족, 내 식구가 관운이 있어 크게 오니까 명성, 명예, 이름. 근데 자손들이 나중에 그거를 이끌어가는 거. 왜 있잖아요. 그 장인의 정신, 장인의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집에 가보로 이렇게 음식이 내려와 장사. 그런 것처럼 자식들이 이어나가면서 말년에 그래도 괜찮은 거죠. 근데 고독살은 있어요. 원숭이들이 외롭고 쓸쓸하고 일부 종사 못하고 이부 종사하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살다고 못 살고 삼부 종사 못 살고 그거는 아니거든. 내 재주와 재력이 초년에는 결혼이나 가정이나 아니면 삶이 힘들었지만 중년에 오십 정도 넘어가서는 안정권으로 가고 육십 대 칠십 대는 내가 편안하게 쉴 곳, 잘 곳이 있다는 운이죠. 그래서 초중년으로 간다면 그렇게 나오죠. 나쁘지는 않죠.
초, 초중년에는 굴곡이 많고 힘들었는데 말년에 운들이 좀
그리고 음 맞아요. 오십 대 중반 넘어서 육십 대는 좋죠. 그러니까 초중년은 진짜 고생이 많죠. 많이 눈물을 뭐 머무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후로 넘어갔을 때 괜찮아서 나아져서 좋은 일의 기회가 오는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도 만약에 병오년에도 원숭이가 나쁘지는 않아요. 재복과 재운이 있고 내가 내 재주를 넘어서 내 재주만큼 기량을 발휘해서 넘어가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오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습니다. 말년운에도 되게 좋고 또 어떤 기회가 와서 내가 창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은 일이 온다예요. 나쁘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건 내 말을 하는 것 같네요. 자, 그래서 <laughs> 기회 조회가 오는 운이기 때문에 원숭이띠, 무신생 원숭이띠 힘내라! 힘! 화이팅! 그래서 이 원숭이띠 분들은 뭐냐면 저처럼 이 금을 금을 착용을 하세요. 빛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순금을 착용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색깔로 볼 때는 무엇을 입으냐면 아이보리나 흰색 옷을 입으면 흰색은 안정을 대주고 안정감이 우유부단한 거를 걷게 해주시니까 이 흰색과 아이보리를 입고 그 무슨 면접을 보러 간다, 어떤 계약서를 쓰란다면 까만 바지에 흰 옷을 입고 아이보리 옷을 입고 가서 금을 꼭 착용해서 쓰십시오. 그거 볼펜도 금색으로 된 거를 가져가서 쓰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합격률이 있고 되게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자, 앞으로 더 나도 로또 행운의 주인이 될 수 있다. 잡아라. 잡아. 제발 좀 잡아. 부자가 될 거야. 자, 그래서 행운의 숫자 좀 제가 드릴게요. 자, 사의 숫자는 뭐냐면 우리가 죽을 사자라기도 하지만 사의 숫자는 안정적으로 가고 죽, 사람이 죽으면 왜 모든 게 안정적으로 다 끝나잖아. 그런 것처럼 안정적이고 또 도발적이고 모든 것이 시작해서 마무리되는 숫자가 사고요. 그 다음에 또 구의 숫자는 확장, 모든 게 일에서 구에서 끝나는 숫자면 그러니까 모든 게 마무리가 된다 그러죠. 수덥이 되는 거죠. 재산을 쌓아놨던 걸 뭉쳐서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와 구의 숫자가 이어가죠. 그래서 사와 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십칠이 있어요. 십칠은 일은 내가 처음을 시작을 해서 만드는 일에 천신의 복이 천복신이 떨어져서 나의 확장을 해서 준비한 것이 내가 마무리가 된다. 그러고 있고요. 그거 요번에는 이십구 번. 이는 협력, 타협, 사람들과 움직임, 내가 시작은 해놓은 곳에 구의 숫자 왕성품, 이가 해놔 사람을 끌어들여서 해놓은 다음에 구는 내가 완전히 완성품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십구가 좋고요. 그 다음에는 삼십육, 삼은 사람, 내가 어떤 나무 가지라 그랬잖아요. 아까 말이. 나무, 땅에 나무가 있으면 줄기가 있고 줄기가 있으면 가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의 준비성이 돼서 내가 탄탄한 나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일이 다 됐어. 그래서 육의 숫자는 뭐냐면 행운의 숫자고 이동의 숫자. 사람들이 끌어모으고 내가 있는 자리에 동서사방에서 들어오는 재물을 가진다 해서 삼십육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숫자가 좋습니까? 자, 사 번, 구 번, 십칠 번, 이십구 번, 삼십육 번의 평생에 나한테 재물과 복을 갖다 주는 숫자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소품으로 뭘 갖다 놓으랬죠? 잣나무의 솔방울이 잣 있죠. 잣나무의 솔방울을 다섯 알만 갖다 놨으면 좋겠어. 그래서 먹지 까먹지 말고 <laughs> 그거 거실에다 갖다 놓으면 잣이 알맹이가 많고 고소하고 알알이 많잖아. 그만큼 많이 열고 잣이나 소나무는 나무가 푸르고 꺼지지 않고 파랗고 사계절을 함께 갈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잣나무의 소나무 열매를 갖다가 집에다 소품으로 사무실이나 가게나 갖다 오셔 재물이 완성이 되고 내가 좋은 일이 있습니다. 자, 말년에 이렇게 돼서 말년에 대박이 나서 어, 좋은 일이 많이 있고 나도 로또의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농해보살 만나요.